나이는 올해 62, 결혼한 지 35년 만에 결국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왜 이 나이에 혼자 살겠냐며 말렸지만 저는 더 이상 남편과 한 공간에 있는 게 견디기 어려웠어요. 아이들이 다 자라 집을 떠나고 나니 남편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더 늘어났지만 서로 마음의 거리는 오히려 멀어졌습니다. 대화는 줄고 침묵이 일상이 되어갔죠. 처음엔 그저 익숙한 결혼 생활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루하루가 외롭고 숨이 막혔습니다. 결국 오랜 고민 끝에 도장을 찍었고 혼자가 됐습니다. 이혼 후 처음 며칠은 자유롭다는 생각에 행복했습니다. 이제 남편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스스로의 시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겠다고 기대했죠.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씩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가장 먼저 부딪힌 건 경제적 어려움이었습니다. 전업주부로 30년을 넘게 살아온 저는 남편이 벌어다 주는 생활비로 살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경제활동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막연하게만 생각했었죠. 연금도 남편 앞으로 되어 있었고 위자료와 재산 분할을 받긴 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삶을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현실 앞에서 막막하고 두려웠죠. 그래도 용기를 내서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식당이나 마트에서 간단한 일을 하려고 했는데 나이 때문에 채용을 거절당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은데 굳이 왜 어르신을 쓰겠어요? 라는 말은 상처가 됐습니다. 결국 어렵게 얻은 일자리는 작은 아파트 경비 업무였습니다. 급여는 많지 않았지만 생활비 정도는 될 거라 생각하며 하루하루 열심히 버텼죠. 경제적인 문제뿐 아니라 정신적인 외로움도 힘들었습니다. 처음엔 혼자만의 생활이 자유롭고 편안할 거라 생각했지만 긴 밤 혼자 침대에 누웠을 때 밀려오는 외로움은 견디기 힘들었어요. 친구들도 대부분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어서 공감대 형성도 어렵고 친했던 사람들마저 연락을 꺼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나랑 얘기하면 자기까지 이혼할까봐 겁난다는 친구의 농담 섞인 말이 마음에 박혔죠. 또 이혼한 후 가족관계도 어색해졌습니다. 자식들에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 자식들도 부모의 이혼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죠. 명절이나 생일 같은 가족 행사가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즐겁게 보냈지만 이제는 가족 모임에도 참석하기가 꺼려졌습니다. 혹시 내가 불편하게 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자연스레 발길이 끊기기 시작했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혼자 사는 삶에 적응하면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취미 활동으로 그림을 배우고 지역 주민센터에서 열리는 다양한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죠. 그렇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그림 그리기라는 새로운 취미 덕분에 작은 전시회까지 열 수 있었고 예전에 잊고 지냈던 꿈을 찾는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삶이 결코 완벽하게 행복해진 건 아닙니다.
여전히 경제적 고민은 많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아서 병원을 찾는 일이 잦아졌어요. 그래도 예전처럼 남편과의 갈등이나 긴장 속에서 살았던 것보다는 훨씬 마음이 편안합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뒤늦게라도 진짜 내 인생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주변에서 이혼 후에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솔직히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행복한 날도 있지만 힘든 날도 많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건 후회는 없다는 겁니다. 내 인생을 다시 찾기 위해 선택한 이혼, 누군가에겐 실패로 보일지 몰라도 저에겐 새 삶의 시작이었어요. 이혼 후에 비로소 나 자신을 이해하고 내 인생을 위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넘어질 때가 많겠지만 이제는 스스로 일어날 힘이 있습니다. 제게 이혼이란 끝이 아니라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또 다른 시작이었으니까요.